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코로나19로 인해서 고생이 많으신데 함께 동력하는 신덕식입니다. 여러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참고로 이미 공지한 대로 이 강좌, 실기 강좌가 끝나면 이어서 바로 필기 시험 기출문제를 차근차근 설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주 비행입니다. 자, 이런 것이 있고, 자, 이게 과제입니다. 과제가 있으면 감점 기준이라는 게 있잖아요. Up bound, low bound, left bound, right bound. 항상 그 range of normal 안에 들어와야 되니까 이 감점 기준을 여러분 알아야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걸 병원으로 말하면 이게 pathology, 병리학이 되겠고, 이게 병원으로 말하면 이 physiology, 생리학이 되겠습니다. 자, 인체의 정확한 생리를 알고 나면 어떤 것이 이탈했는가, 그 이탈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 바로 병리 현상인데, 그것을 우리는 다른 말로 감점 기준이 되겠습니다. 자, 원주 비행. 자, H 지점을 항상 아시죠? 여러분 H 지점 기수를 우 좌로 90도 회전한 후 5초간 hovering하고 H, B, C, D, H 순으로 반경, 반지름 7.5m의 원주를 그리며 left turn으로 비행하고 H점에 정지한 후 5초간 hovering하고 기수를 전방으로 향하게 하여 정지 후 5초간 hovering한다. 이건 외워야 되는 거죠. 자, 자동차 운전할 때 외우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고도 상하 0.5가 이내라 해야 됩니다. 아니면 감점입니다. 경로 이탈은 좌우 1m니까 1m를 누가 결정하느냐? 평가관이 결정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움직이지 않아야 된다는 거죠. 이탈하지 않아야 돼요. 일정하게라는 거, 이거는 막 움직이는 모바일은 전부 다 일정하게입니다. 그 다음에 지나친 과속, 지나친 저속, 그건 중지도 하는 거예요. 자, 유지할 때 회전하는 원주를 정면으로 하고 진행하며 이 지점을 정확하게 통과하지 않으면은 감점이 됩니다. 급조작, 과도한 조작. 여러분 지게차를 운전해봐도 똑같은 거예요. 특히 우리 중장비를 운전해도 그렇고요. 이 모든 것은 급조작, 과도한 롤. 안전거리를 항상 유지해야 돼요. 자, 착륙장을 이탈하면 안 되겠죠. 기수가 막 돌아다니고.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